조경과구들장입니다. 시청자님께서 엔진톱 시동 거는 방법을 정확히 알고 싶다, 그렇게 질문을 주셨습니다. 엔진톱은 어디서 구했는데 시동 걸어가 사용하는데 정확하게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다. 그래가 제가 지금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엔진톱은 두 가지인데요. 요거는 허스크바나 450이고 요거는 허스크바나 550XP입니다. 물론 다른 것들도 스틸 170, 스틸 180C, 그리고 스틸 MS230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오늘은 요 두 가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랫동안 가만히 놔뒀던 거는요, 안에 있는 혼합유가 오일은 밑으로 가고 가솔린은 위로 뜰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충분히 흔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연료를 열고 충분히 흔들어 줘야 됩니다. 열고 연료를 보충할 때도 이 연료도 충분히 아래로 이렇게 흔들어 줘야 됩니다. 충분히. 이거 안 해주면요 시동 안 걸리는 경우 많습니다. 그 다음에 체인 오일도 가득 넣어줍니다. 체인 오일은 일반 엔진 오일입니다. 일반 자동차용 일반 엔진 오일. 이런 스트로콜 CC 오일이 아니라 자동차용 엔진 오일이에요. 자동차용, 가솔린이든 디젤이든 자동차용 엔진 오일을 넣는 겁니다. CC 오일로만 점도가 낮기 때문에 회전하면서 튕겨이 나가버립니다. 그러면 배는 부분에 오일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요거 가마 밸브가 있는, 여기 옆에나 여기나 가마 밸브가 있는 엔진톱이 있고 없는 엔진톱이 있습니다. 고급형은 있고 일반품은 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초크레버를 올리면 안 올라갑니다. 내려오면 내려오고 올리면 안 올라갑니다. 당겨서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프라이머 펌프를 6회 이상 하나, 둘, 셋, 넷 올라오죠. 6회 이상 하고 시동 걸 때는 첫 번째 브레이크를 풀고 잠그고 풀고 잠그고 풀고 잠그고. 풀어놓고 시동을 걸까요? 잠가놓고 시동을 걸까요?
항상 엔진을 시동 걸 때는 돌면 위험하거든요. 웽 하고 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잠궈 놓고 그 다음에 발로 손잡이를 밟고 손으로 손잡이를 잡고 그 다음에 당기는데, 시동 걸리면은 초크가 돌아가면은 RPM 2500이 넘어가면서 이 클러치가 습해가 걸립니다. 클러치가 습해가 걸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위험할 수가 있어요. 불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시동이 걸리면 초크를, 악셀레터를 붕 당기게 되면은 초크 떨어집니다. 이렇게 보이죠? 당겼던 게 보이죠? 이렇게 되가 한 번 더 당기, 시동 걸리고 나면 한 번 더 당겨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초크가 안 떨어집니다. 지금 초크를 걸어 놓고 2회에서 3회, 너무 많이 당기면 안 됩니다. 2회에서 3회를 당기면은 기름이 들어옵니다. 기름이 들어오면서 초기 폭발이 붕 하고 일어납니다. 초기 폭발이 5번, 6번 당긴데도 붕 소리가 안 나면은 반드시 내려가지고 당겨야 됩니다. 자, 발로 밟고 손잡이를 잡고 당깁니다. 하나, 둘, 붕 했죠? 붕 하면은 초크레버를 내려놓고 반드시 내려줘야 됩니다. 세 번, 네 번 해도 안 될 때는 내려가 당겨야지, 그냥 올려놓고 당기면은 연소실 안에 혼합유가 너무 많이 들어가면서 시동 불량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서너 번 당겨보고 붕 소리가 안 나면은 반드시 내려가지고 한 10번 정도 당겨보고, 안 되면 다시 올려가지고 두세 번 정도 당겨보고, 붕 소리 안 나면 다시 내려가 당겨야지, 계속 올려놓고 많이 당기면은 연소실 안에 혼합가스가 너무 진하게 타기 때문에 막 나중에 기름이 축축하게 돼가지고 점화플러그가 축축해져가 시동 걸리질 않습니다. 자, 당길게요. 두세 번 당기면 걸립니다. 반드시 이렇게 당겨주고 브레이크를 반드시 풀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불날 수가 있습니다. 시동 끌 때는 내려오면 되고요. 시동이 걸리면은 반드시 두 가지를 해줘야 됩니다. 악셀레터를 붕 당겨 가지고 초크를 풀어줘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반클러치 상태가 되면서 클러치에 불이 납니다. 제가 실제로 불이 났다고 이야기 들었고 소송이 걸렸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브레이크를 풀어주라.
왜냐하면은 시동이 걸렸는데 악셀레터가 근본 높으면서 클러치를 초크를 푸는데도 불구하고 RPM이 1600이 넘어가면서 반클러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5분 10분 엔진 워밍업 한다고 놔뒀다가 어디 갔다 오면 불나 있습니다. 진짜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초크를 풀고 브레이크를 풀어줘라. 이 두 가지 시동 걸리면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450은 550 XP하고 시동 거는 방법이 조금 틀립니다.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감압 밸브만 넣는 것만 틀립니다. 자, 요것도 똑같이 기름하고 오일을 넣고 반드시 흔들어줘요. 충분히 흔들어줘야 됩니다. 충분히 흔들어 가지고 연료통 안에 있는 연료를 혼합률을 CC 오일과 가솔린이 섞여 있는데 CC 오일은 밑에 깔아앉아 있고 가솔린 위에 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흔들어 줘야 됩니다. 흔들어 주고 이 연료도 충분히 흔들어서 넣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체인 오일도 가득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팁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용이 끝나고 나면요, 반드시 연료 뚜껑하고 체인 오일 뚜껑을 열어 가지고 안에 차있는 압력이 차있는 공기를 빼고 다시 잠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시동 불량의 원인이 되거나 또는 작업하다가 시동이 꺼지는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오일도요, 더울 때 압이 차기 때문에 밀려나와 가지고 줄줄줄 새는 수가 있어요. 체인 오일도요. 그러니까 반드시 작업 중간중간에 또는 작업이 끝나고 나서 보관할 때 반드시 두 개를 열었다가 압축 공기를 빼고 다시 잠가줘야 됩니다. 두 개 다. 그게 바로 팁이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 시동 걸 때는요, 아까는 발로 밟고 시동 걸었지만 요번에 서서 걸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거는 방법 두 가지라고 그랬죠? 자, 여기 지금 어때요? 프라이머 펌프 안에 아무것도 없잖아요. 텅텅 비죠? 요거를 손으로 6번 이상, 한 번, 두 번, 세 번 올라오죠? 네 번, 꽉 찼죠? 다섯 번, 여섯 번, 여섯 번 이상 하고, 그 다음에 초크레버를 당겨서 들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를 밀어서 잠그고, 당기면 풀리고 밀면 잠깁니다. 그 다음에 무릎과 무릎 사이에 요래 끼고 손으로 잡고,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두 번 내지 세 번 당겨 가지고 초기 폭발이 일어나도록 합니다.
부릉했죠. 그러고 나면은 초크레버를 내리고 그 다음에 시동을 겁니다. 시동 걸릴 때까지 5, 6번 합니다. 그러면은 악셀레터를 쿵 당겨가지고 초크를 풀어준 다음에 브레이크를 풀어줍니다. 워밍업을 2, 3분 정도 해가지고 엔진의 열을 어느 정도 받게 한 다음에 작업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현장에 가게 되면요, 발로 밟고 시동 걸거나 또는 무릎에 끼고 시동 걸거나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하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현장에 하면 <laughs> 그렇게 잘 안 합니다. 던져가 시동 겁니다. 근데 던져가 시동 걸지 마라 합니다. 위험하다고. 그런데 저는 거의 던져가 하니까 그거는 이제 자기가 자신 있으면 던지든지 무릎에 끼고 하든지 상관없는데, 만약에 시험 칠 때는요, 반드시 땅에 놓고 발로 밟고 하거나 무릎 사이에 끼고 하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현장에 가 시동 걸 때는요, 거의 대부분이 이래갖고 던져가지고 엔진을 던지면서 당기는 거죠. 이렇게 던져가지고 벨 때는 톱날이 세면이나 돌이나 흙 같은 데 안 되도록 항상 뭐를 받쳐고, 나무를 받쳐고, 그 다음에 대가지고 벨 때 어떤 분들은 보면 아이들 상태에서 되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아이들 상태로 됐다 당기면은 딸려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셀을 좀 당겨 가지고 RPM을 하이가 10,000 RPM이라면 한 5000 RPM 이상, 6000 RPM 정도 놓고 붕붕붕 한 상태에서 대줘야 이게 딸려오거나 안 그러면 이게 딸리가는 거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툭 딸리가면 사람 다칠 수도 있거든요.
오늘의 엔진톱 사용하는 방법이라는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톱을 사용할 때 시동 거는 방법, 그리고 현장에서 시동 거는 방법, 그리고 반드시 연료 뚜껑하고 체인 오일 뚜껑은 중간중간 한 번씩 열어가지고 안에 있는 압이나 진공, 대기압하고 다른, 많이 사용하다 보면은 에어브리더가 막혀가지고 연료 탱크 같은 경우는 진공이 되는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압이 너무 차가지고 나중에 옆에 놔놨는데 질질질 새는 수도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연료 탱크하고 오일 탱크는 반드시 뚜껑을 열어가지고 압력을 빼줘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